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레위 자손 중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 이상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여 일할 수 있는 모든 자를 계수하라. 이것이 회막에서 가장 거룩한 것을 맡은 고핫 자손의 직무니라. 진이 움직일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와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를 덮으며 또 온통 청색 보자기를 펴고 그 채를 꿰어야 한다. 진설병의 상에는 청색 보자기를 펴고 그 위에 접시와 숟가락과 대접과 붓는 장과 항상 두는 떡을 놓을 것이며 그것들 위에 홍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채를 꿰라. 등잔대와 그 등잔과 불집게와 불똥그릇과 그것을 섬기는 데 쓰는 기름 그릇을 청색 보자기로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고 운반할 것이다. 금제단에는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채를 꿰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를 청색 보자기로 싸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운반할 것이다. 제단의 재를 치우고 자주색 보자기를 펴며 그 위에 불 옮기는 그릇과 갈고리와 부삽과 대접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채를 꿰라. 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를 덮은 후에야 고핫 자손이 와서 그것을 운반할 것이니 그들은 거룩한 것을 만지면 죽을 것이다. 이것이 회막에서 고핫 자손이 맡을 짐이니라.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는 등불의 기름과 향기로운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관유와 성막 전체와 그 안에 있는 성소와 기구들에 대한 책임이 맡겨졌다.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레위인 중 고핫 족속의 지파를 끊어지지 않게 하라. 그들이 지성소에 가까이 올 때 죽지 않도록 이렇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할 일과 맡을 짐을 정해줄 것이며 그러나 그들은 거룩한 것을 덮는 것을 보러 들어가서는 아니 되리니 그렇지 않으면 죽으리라 하셨다. 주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게르손 자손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라. 삼십 세 이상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며 일할 수 있는 자를 계수하라. 그들의 직무는 장막의 휘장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덮는 해달의 가죽과 회막문, 휘장과 뜰의 휘장과 뜰문 휘장과 줄과 그것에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모든 일을 맡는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모든 직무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을 따라 그들의 짐을 맡을 것이다. 이는 게르손 자손의 봉사요. 그들의 모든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손에 있을 것이다. 므라리 자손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라. 삼십 세 이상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며 일할 수 있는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들과 띠들과 기둥들과 받침들과 뜰의 기둥들과 받침들과 말뚝들과 줄들과 그 모든 기구니 너희는 그 맡을 기구를 이름대로 계수할지니라. 이는 므라리 자손의 봉사요 그들의 모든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손에 있을 것이다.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휘관들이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였는데 삼십 세 이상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며 일할 수 있는 모든 자가 이천칠백오십 명이었다. 이는 고핫 족속 중 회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자로 모세와 아론이 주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계수한 자들이었다. 게르손 자손 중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 이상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며 일할 수 있는 모든 자가 이천육백삼십 명이었다. 이는 게르손 족속 중 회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자로 모세와 아론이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계수한 자들이었다. 므라리 자손 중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 이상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며 일할 수 있는 모든 자가 삼천이백 명이었다. 이는 므라리 족속 중 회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자로 모세와 아론이 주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계수한 자들이었다. 이같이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였는데 삼십 세 이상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며 일할 수 있는 모든 자가 합계 팔천오백팔십 명이었다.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각 사람의 직무와 짐을 따라 계수하였으니 모세가 그들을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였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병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진 밖으로 내보내라. 남자든 여자든 그들을 진 밖으로 내보내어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는 진을 그들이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여 그들을 진 밖으로 내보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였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남자나 여자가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주께 범죄함으로 허물이 드러나거든 그들이 지은 죄를 자백하고 그 허물에 대하여 본래의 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허물한 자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만일 그 허물할 친족이 없어 돌려줄 자가 없으면 그 허물한 것은 주께 돌려 제사장에게로 돌아가며 속죄할 수양 외에도 그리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거룩한 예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다. 각 사람의 거룩하게 드린 것은 그의 것이 되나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리라.
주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잘못하여 남편을 배반하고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몸이 더러워졌으나 그것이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져 증인이 없고 현장에서 잡히지 않았을 때 남편에게 질투의 영이 임하여 그 아내가 몸을 더럽혔을 때나 혹은 질투의 영이 임하였으나 그 아내가 몸을 더럽히지 않았을 때 그 남자는 그 아내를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야 하며 그를 위해 보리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드릴 것이니 그것에 기름을 붓지 말고 유향을 두지 말라. 이는 질투의 소제요 죄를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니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데려와서 주 앞에 세울 것이다. 그리고 제사장은 질그릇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흙을 조금 취하여 그 물에 넣을 것이다. 제사장은 여인을 주 앞에 세우고 그 여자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의 소제 곧 질투의 소제를 여인의 손에 두며 저주를 일으키는 쓴 물은 제사장의 손에 두리라. 제사장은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말하되 네 남편 대신에 다른 남자와 동침하지 않았고 몸을 더럽히지 않았으면 이 저주를 일으키는 쓴 물의 해에서 자유로우리라. 그러나 네가 남편 대신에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몸을 더럽혔다면 주께서 너를 저주와 맹세거리로 삼으시리라. 주께서 네 배를 부어 오르게 하시고 네 넓적다리를 썩게 하실 것이다. 이 저주를 일으키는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부어 오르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썩게 하리라 할 것이며 여인은 아멘 아멘 할 것이다. 제사장은 저주들을 두루마리에 기록하고 그 쓴 물로 그것을 씻어버리며 그 여인에게 그 저주를 일으키는 쓴 물을 마시게 할 것이다. 그 물이 그녀 속에 들어가 쿠웨이를 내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의 손에서 질투의 소제를 취하여 주 앞에 흔들고 제단에 드릴 것이다. 제사장은 그 소제에서 한 줌을 취하여 제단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물을 마시게 할 것이다. 만일 그녀가 몸을 더럽혀 남편을 배반하였다면 저주를 일으키는 물이 그녀 속에 들어가 쿠웨이를 내고 그녀의 배가 부어 오르고 넓적다리가 썩으리니 그 여인은 자기 백성 가운데 저주거리가 될 것이다. 그러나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히지 않고 정결하다면 해를 입지 않고 후손을 가질 것이다. 이는 질투의 법이라. 아내가 남편 대신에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몸을 더럽혔을 때나 남편에게 질투의 영이 임하여 그의 아내를 의심할 때 여인을 주 앞에 세우면 제사장이 이 모든 법대로 행할 것이다. 그리하면 남편은 죄에서 면하고 여인은 자기 죄악을 담당하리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남자나 여자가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신을 구별하여 주께 드리려 하면 그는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주나 독주의 식초를 마시지 말며 어떤 포도즙도 마시지 말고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라. 그의 구별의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에서 난 것은 씨에서 껍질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라. 그의 구별의 서원을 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말라. 주께 자신을 구별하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하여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니라. 그가 주께 자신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어떤 시체라도 가까이 하지 말라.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나 형제나 자매가 죽을지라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이는 그의 머리에 하나님의 구별이 있기 때문이라. 그의 구별의 모든 날 동안 그는 주께 거룩하니라. 누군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 그의 구별된 머리를 더럽히면 그는 정결하게 되는 날에 자기 머리를 밀 것이니 일곱째 날에 그것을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 가지고 와서 회막문에 드릴 것이다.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다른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 그가 시체로 말미암아 지은 죄를 속하고 그날에 그의 머리를 거룩하게 할 것이다. 그는 다시 주께 구별의 날을 구별하고 일 년 된 어린 양을 속건제물로 드릴 것이니라. 그러나 이전의 날들은 무효가 되리니 이는 그의 구별이 더럽혀졌기 때문이라. 나실인의 서원의 날이 차면 그는 회막 문에 이르러 제물을 주께 드리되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하나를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암양 하나를 속죄제물로, 흠없는 수양 하나를 화목제물로 드리며 무교병 한 광주리, 곧 기름 섞은 고운 가루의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과 그 소제와 전제물을 드릴 것이다. 제사장은 그것들을 주 앞에 가져다가 그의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수양을 화목제로 드리며 무교병 한 광주리와 함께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다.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그의 구별한 머리를 밀고 그의 머리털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 것이며 제사장은 삶은 수양의 어깨 하나와 무교병 한 개와 무교 전병 한 개를 광주리에서 가져다가 머리털을 민 나실인의 손에 두고 제사장은 그것들을 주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 것이다. 이는 제사장에게 거룩한 것이며 흔든 가슴과 거제의 넓적다리와 함께 돌릴 것이다. 그 후에 나실인은 포도주를 마실 수 있으리라. 이는 나실인에 대한 율법이니 곧 그가 서원한 것 외에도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주께 드리는 것이니라. 그는 나실인의 율법을 따라 행해야 하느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이렇게 축복하여 말하라. 주께서 너를 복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시고 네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들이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위에 내 이름을 두면 내가 그들을 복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